자, 오늘 방과후 뒷담화. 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교사들이 방학 때 뭐 하는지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뭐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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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방학 때 많어.
뭐하노?
얘기해봐라.
음.
얘기해봐라.
음.
어, 그러면 저부터 얘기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일단은, 어, 제가 이제 근무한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근무했던 학교는, 어, 방학이 총 세 번 있습니다. 이제 여름 방학이 있고, 그 다음에 겨울 방학이 있고, 그리고 봄 방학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이게 학교마다 다른데, 어떤 학교는 겨울 방학과 봄 방학을 이제 묶어서, 어, 이렇게 쭉 이제 방학을 이제 하나로 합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런 학교 있죠, 여기도?
음. 우리 학교.
음, 그쵸. 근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세 가지 방학이 있었는데, 뭐 우선 여름 방학 때는 제가 어떤 걸 했었냐면, 일단 기간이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여름 방학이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어, 짧게는 이 주, 길게는 삼 주 정도였습니다.
네. 고등학교 방학 좀 짧죠?
그래서 네.
음, 고등학교 방학은 좀 짧다고.
음.
아, 그렇죠. 고등학교 방학이었죠. 예, 고등학교 방학은 좀 중학교보다 짧습니다.
네,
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 어, 대부분을 방과후 수업을 했습니다. 여름 방학 때부터. 보통 한 이 주 정도? 어, 이 주 정도를 방과후 수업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래서 방과후 수업을 하는 날에 항상 학교를 이제 출근해서 학생들한테 수업을 하고, 그리고 어, 이제 방과후 수업을 안 한 날도 있긴 있죠.
음.
어, 며칠 안 되지만 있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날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방과후 수업을 하더라도 이제 그 외 시간 같은 경우, 이제 대부분의 시간을 이제 어떤 걸로 보냈냐? 이제 방학이 되면 이제 학생들 생활 기록부를 어, 작성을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대부분의 시간을 학생들의 생활 기록부, 어, 뭐 자율활동이라든지 담임을 할 때, 아니면 뭐 동아리 활동, 어, 뭐 진로 활동 같은 거, 그리고 어, 교과 세특 같은 것들, 어, 그런 것들을 어, 최대한 이제 좀 잘 써줘야 학생들이 어, 대학을 좀 잘 갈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최대한 어, 잘 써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그렇게 시간을 보냈고요.
뭐, 뭐 대본 있나?
음.
아니요, 대본 없습니다.
왜, 왜
저.
왜, 왜 보, 보고 읽는데 왜?
옆에 자꾸 뭐 보냐?
아, 대본이 아니고 그냥 어, 이 껍데기만 그냥 뭐 하는지만 살짝 그냥 작성해놨습니다.
흘낏흘낏. 어. 아, 진짜 적어놨네.
네, 그냥 이제 단순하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아,
어.
음.
오, 아, 내가 이번에 제 주제를 예고를 했었어가지고 준비를 하셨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방금 이제 어, 방금 작성했습니다. 어, 방금 즉석으로.
이야, 이 어, 컨텐츠의 주최자로서 굉장히 감동인데요. 저도 준비를 안
아,
음.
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어우.
봐주셔서.
어허, 그쵸.
음.
약간 뭐 정리하자면 사실 방학 때 되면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방과후 수업을 일단 좀 합니다. 그죠?
예, 예, 방과후 수업하고 그거 누가 할지 정하는 게 또 약간 좀 신경전이 있습니다.
그쵸, 그쵸. 네. 방과
선생님 사이에서.
아, 맞습니다.
예, 예. 뭐 학교마다 정하는 시스템이 다르겠지만 그냥 뭐 저희는 약간 할당제 느낌으로 음.
그쵸.
음.
음.
뭐 예를 들어 학기 중에도 사실 방과후 수업을 쌤들이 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음.
왜냐면 빠른 퇴근을 좋아하기 때문에 다들 뭐 그건 모든 직장인은 마찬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과학 쌤들끼리 모여가지고 뭐 일 학기 때는 네가 하고 뭐 여름방학엔 네가 하고 겨울방학엔 네가 하고 이 학기 때 네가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분배를 하는 편인데 다른 학교도 좀 그렇습니까?
음. 우리 학교는 그냥 그냥 그 학년 맡은 선생님이 방과후를 여는 것 같아요.
네. 어,
좀 뭔가 우리 학교 분위기 자체가 좀 젊은 선생님들이 많아서 그런지 방과후를 열고 싶어 하는 선생님들이 꽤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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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이게 우리가 공짜로 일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수당 어 수당을 받기 위해서 이제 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좀 이제 그 학년의 그 방과후는 좀 침범하지 않는 그 불문율이
어, 그쵸. 수당을 받죠. 예. 음, 음. 맞아. 음, 음. 음.
음.
있죠. 예.
음.
아닌데, 난, 난 젊을, 더 젊을 때도 하기 싫던데.
우리 학교는 요즘 많이 하더라고 되게.
<laughs> 음, 음, 좋겠다.
<laughs> 음음.
그러면 좋죠. 서로 하려고 하면 좋죠. 예.
음. 그 학교가
좋죠.
애들한테도 좋고.
그런 분위기.
음.
음.
방과후가 확실히 우리 학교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좀 많은 편이긴 해요, 수업이.
음. 어, 그, 뭐, 어, 어.
그 농어촌이다 보니까 지원이 꽤 있는 것 같아서 월, 화, 수, 목, 금 매일 열리 매일 열리더라고.
아, 우리도 농어촌인데.
월, 화, 수, 목, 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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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애들한테도 부담이 많이 안 돼, 금액적으로도.
그래서 봐. 음, 음. 맞죠.
음.
금액적으로도 저렴하니까.
음음.
이게 사실 이 방학 때 뭐 하는가를 주제로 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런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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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가 많습니다.
음.
선생님들 방학 때 논다라는 오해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음.
제 친구들도 그렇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사실은 저희가 많은 시간을 일을 하는 데 씁니다.
음.
방학 때. 그쵸?
음.
어, 그 억울함을 좀 풀고자 이 주제로 좀 준비를 해봤고 음, 음.
<laughs>
<clears throat>
예, 물론 놀기도 놉니다. 그죠? 예, 놀긴
음.
음, 그쵸.
노는데 그 약간 우리가 좀 변명 같은 거 좀 하자면 그 우리도 뭐 연가라든지 이런 휴가 개념이 있는데 사실은 학기 중에 그 그거를 쓰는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음. 음.
네, 웬만하면 아파도 병 우리도 병가 있잖아요. 그죠?
음.
병가 있는데 아파도 웬만하면 좀 나오는 편이고
음.
음.
왜냐면 내가 안 옴으로써 뭐 모든 회사가 마찬가지겠지만 어, 내가 안 옴으로써 그 일을 누군가 해야 되고 뭐 누군가 해주면 좋은데 나도 이제 뭐 남이 뭐 병가 이런 거 써서 안 왔을 때 해줄 수 있죠, 그죠?
음.
근데 그 담임 같은 거 하게 되면은 어 그 빈자리가 좀 애들한테 걱정이 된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예, 그래서
우리는
그쵸.
사실 휴가 같은 거를 학기 중에는 선생님들이 잘 안 쓰는 분위기입니다. 뭐 쓰게 하는 건 아니고 절대.
음.
네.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그 그리고 저희가 직업 특성상 이제 매일 이제 해야 되는 시간표대로 수업을 해야 되는 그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하루를 빠지게 되면 그 하루에 있는 제 모든 수업을 엄청나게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교환을 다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어, 어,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맞죠. 음,
그래서 교환을 하는데 엄청 복잡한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민폐라고 할 수 있거든요, 다른 선생님들한테.
그렇죠.
그래서 거의 이제 평일에는 뭐 진짜 특별한 뭐 가족상이나 뭐 질병이나 뭐 이런 거 진짜 꼭 가야 되는 그런 특별한 일이 아니면 웬만하면 연가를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맞습니다. 그 하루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그날 안 한 수업을 다른 날 몰아서 해야 되니까 나한테도 부담이고.
음. 음.
예,
그러니까 실제로 코로나 걸려서 일주일 빠졌을 때 수업 뭐 보강도 많이 들어가 주긴 했지만 교환했을 때는 진짜 그 코로나가 아픈 게 아니라 갔다 와서 수업을 해야 되니까 그때부터 목이 너무 아파. 아침 일곱 시부터 칠곱 시까지 수업이 꽉 차 가지고.
음.
그래서 차라리 그냥 웬만하면 학교를 가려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 마인드가 어 일과 중에 그러니까 그 학기 중에 못 썼던 연가를 약간 방학 때 몰아서 쓴다, 몰아서 쉰다라는 느낌으로 어 방학을 지내는 경우도 많아요.
아파도 가려고. 음. 음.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게 저희가 쓸 수 있는 연가 횟수가 일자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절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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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해져 있는데 보통 이제 교사들이 이제 해외여행을 간다고 하면 이제 해외여행 갈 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그동안 못 쓴 연가를 어, 평일에 못 쓴 연가를 방학 때 몰아서 사용해서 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맞습니다.
음.
해외여행 많이 갑니다. 실제로 우리 우리도 여행 가면서 여행 많이 갔잖아요.
음음음.
우리끼리 해외여행 같은 거 많이 갔나?
그쵸.
한 번 갔나?
음.
너희 두 번 갔다 그치? 발리 해가지고 그죠?
음, 그렇죠.
우리는 어 꽤 갔던 것 같아.
어. 그래서 갔는데 우리 가서도 이제 느낀 게 그 여행객들이랑 얘기를 해보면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교사더라.
코로나 하기 전에.
교사들.
<laughs> 어.
음.
음,
네, 그래서 확실히 방학 때 뭐 해외여행도 많이 가는 가고 예.
아무래도 음. 음.
뭐 놀기도 잘 노는데 뭐 연수를 다니기도 하고 그죠?
음. 음.
장기간 빠질 수 있는 연수, 이렇게 숙박 연수라든지 그래서 자기 개발을 하는데 시간을 쓴다든지 더 나은 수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 시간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음.
수업 준비를 하는 경우도 있고 방학 동안에.
음.
음. 그렇죠. 알- 나름 알차게 보내려고 저, 뭐 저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교사들이 그냥 뭐 그냥 뭐 펑펑 노는 선생님들도 있겠죠.
음. 음.
근데 그걸 또 나쁘게 말하는 게 아니라 또 잘 쉬어야 또 학기를 잘 일할 수 있으니까.
음.
예.
음.
그래서 알차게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맞아.
저희도.
음.
네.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방학이 되면 이제 뭐 방과후 수업을 하거나 그리고 뭐 생기부를 작성을 하거나 그리고 뭐 연수를 다니거나 어 그다음에 이제 뭐 다음 학기 이제 수업 자료를 어 준비하는 데 시간을 제일 많이 사용하고요.
네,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음, 어, 그거 방금 제가 한 똑같은 내용인데요.
그리고 아, 그리고 이제 뭐
음,
<laughs> 네.
추가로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정리를 이제 정리하자면, 예, 지금까지 했던 거면, 예, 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뭐 이제 뭐 업무에 따라서 부서 업무가 또 있는데 부서별로 이제 뭐 제가 해본 업무가 인성부도 해봤고 교무부도 해봤는데 뭐 인성부 같은 경우는 방학 때 이제 학생들 생활 지도를 나가기도 하고요.
아, 정리, 오케이. 어, 정리. 예. 예. 음. 음.
그 다음에 교무부를 하게 되면 뭐 입학식이나 뭐 졸업식 같은 걸 미리 방학 때 나와서 준비를 하기도 합니다.
네.
네.
음, 맞습니다.
음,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남는 시간은 이제 뭐 이제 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연가를 써서 뭐 여행을 가기도 하고 어, 그런 식으로 방학을 어, 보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laughs> 아니, 이게- 어, 오케이. 대본, 아니, 네.
왜 웃죠?
음.
대본이 있으니까 딱 그 뭐라 해야 될까.
아, <laughs>
정리가,
아, 정리도 잘 되는데 뭔가 너도
대본 없습니다.
음,
예.
약간 말에 확신이 있는 느낌?
딱, 그치.
약간, 어, 할 말, 어, 할 말 했다.
좀 뭔가 딱딱해지는 게 있긴 있어, 지금. <laughs> 음,
내가 어, 준비한 말 했다. 약간 딱 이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귀엽네요. 예, 예,
뿌듯하네요. 준비 한번 했어.
음,
좋습니다.
<laughs> 음.
예. 그래서 아, 그 생기부 얘기가 나와서 생기부 쓰는데 방학 때 시간 정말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등학교 선생님이 돼서 어, 제일 힘든 부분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음,
네, 맞습니다.
생기부를 잘 한자라도 더 잘 써주면은
공감합니다.
음,
어, 애들이 그 한자의 영향, 한 글자의 영향을 받아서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아, 어떻게든 잘 써주려고 방학 때 좀 시간 많이 쓰는데 쓰다 보면 이제 화가 나죠.
음.
이거를 쓰다 <laughs> 씀으로써 나의 방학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니까.
<laughs>
예, 그러나 예, 최대한 아이들 위해서 시간을 많이 쓰려고 합니다, 방학 때. 근데 이제 그런 이제 저도 저도 이제 고등학교 이제 사 년 차인데 노하우가 점점 쌓이면서 그런 건 있지. 학기 중에 좀 미리미리 써놔야겠다. 그래서 나의 방학을 좀 보장을 해야겠다 하면서 좀 학기 중에 미리 좀 써놓는 그런 나름의 노하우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근데 이게 학기 중에 막 쓰고 했는데 또 이렇게 방학 때 다시 보면 마음에 안 들어.
네. 아, 그렇지, 그럴 수 있지.
또 바꾸고 싶은 거야, 계속 이게.
어, 다듬어야지, 그렇지.
음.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어, 그렇게,
음, 업그레이드 시켜야죠.
음.
네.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음, 그런 확실히 음.
음. 저희는 또, 예, 예.
아, 우리가 방학이라는 기간이 그러니까 다른 직장은 내가 일 년에 전에 뭐 언제 쉬겠다라는 휴가를 내겠다 이게 잘 안 되잖아.
말씀하세요. 네. 음, 음,
근데 우리 확실히 언제 쉬는 게 정해져 있으니까 확실히 해외여행 가기 진짜 좋은 것 같아.
네. 그치. 그러니까 이게 정말 좋은 게 이제 점점 나이가 들고 사회인이 되면서 친구들이랑 시간 맞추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음, 음, 유료를
음.
음,
근데 이제 우리들을 비롯한 이 교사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방학 때 시간이 빌 확률이 높으니까 작정하고 좀 멀리 오랫동안 여행을 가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습니다.
맞아.
네.
저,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한 저희 무리들 그러니까 요 요 모임 우리 지금 요 요 모임 유튜버들 모임이고 <laughs> 어, 한 번씩
음음음. <laughs>
유튜버.
어 유튜버들이죠 우리 어, 요
<laughs>
유튜버 저 네.
유튜버들 어 방학 때 정기적으로 모이죠. 일단은 목적은 어 컨텐츠 회의라든지 아니면 진짜 우리가 교사로서 발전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회의의 세미나의 목적으로 모이는데 예, 모여서 잘 놀다 갑니다.
음 그죠. 음.
그죠? <laughs> 예.
음.
<laughs>
방학마다 모이는 게 약간 정기 행사가 됐어요. 그죠? 저희끼리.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시간을 보낸다는 거.
음.
지금 딱 플레이 타임 십이 분입니다.
음.
어떻게 더 더 할 얘기가 있나요?
음.
너무, 너무 비슷해서.
어 뭐 저는 <unintelligible> 이야기를 일단 네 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음.
그, 어, 혹시 초록쌤 오늘 말씀 많이 못 하셨는데 지금 예,
아니요. 제가 얘기를 해도 똑같은 내용일 것 같아서
맞습니다. 뭐 다
음.
특별히 막 얘기를 할 게 없는
비슷할 거예요.
아무래도
아, 선생님들 다 비슷해요, 진짜로.
어.
예, 비슷하고.
중복되는 부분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음,
어차피 다 같은 직업이기 때문에.
음.
맞아.
음.
예, 그래서 어, 어 근데 우리가 이게 지- 지금 존댓말로 하고 있는데 존댓말로 하니까 뭔가 좀 딱딱한 느낌이 드나? 반말로 할까요? 다음 편하게.
어 다음 한번 반말로
뭐 그건 뭐
다음엔 반말로.
해 볼까?
자기 편하게.
편하게.
<laughs>
아.
왜냐면 우리가 좀 너무 편- 그러니까 이게 <laughs> 아 너무 편해지.
그러다 너무 편해지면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너희는
왜냐면
음.
그게 있어.
<laughs>
중간이 없어.
어.
너희라니요. 저기 저를 얘기하시는 건가요?
너희 너
저랑 저기 저 밑에 있는 루피 씨요?
너희 너 너 너 마찬가지야, 초록 씨.
<laughs>
너도
아 저희 저희 학생들 저 이거 보고 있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보고 있으니까
아.
수학여행부터 다 챙겨보는 애들 있더라고.
맞아요.
안녕. 너희 초록쌤 진짜 상 도라이야, 알겠지?
음.
<laughs>
<laughs> 혹시 이거 올라갑니까?
아 무조건 올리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얘기만
저는
장난이죠.
올- 이 얘기만 쇼츠로 올릴 거야 내가.
저는 정상입니다.
음.
음, 네.
여러분 저는 정상입니다.
정상인 호소인인데 진짜 확실하게 말해두겠습니다.
음.
우리 중에 제일 도라이다.
음.
맞죠? 루피 씨, 한숨숨 씨.
아 저는 뭐 인정합니다. 제가 제일 정상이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뭐 그건 모르겠고 어쨌든
어.
아 음.
초록 씨가 굉장히 우리 중에 제정신이 아닌데 아마 아마 학생들 앞에선 되게 멀쩡한 척 할 거예요, 그죠, 초록 씨?
뭐 다 우리 정상 <laughs>
예.
본다고 애들이. 애들이 본다고.
되게 점잖은 척 할 거야. 내 이미지를 알아. 약간 그 어,
근데 네
<laughs>
약간 교회 오빠 느낌으로 온화하게 할 거란 말이야.
나쁜 <unintelligible>
아 음.
어 나쁜 말이 아니고 되게 칭찬입니다. 어 왜냐면
이제 컷 커트, 커트, 커트합시다.
아, 칭찬이지.
어 저희
예.
어,
친구들에서는 이제 그렇게 말하면 당연히 엄청 분위기 메이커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장난식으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맞아. 분위기 메이커고. 어, 맞아, 맞아. 어, 되게 재밌는 친구고.
아 오케이.
예. 도라이지만 절대 어떤 나쁜 행동을 한다든지 그런 건 없죠.
음.
그죠?
아 뭐 나쁜 의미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분위기를 엄청 재밌게
절대 아니죠. 어. 진짜 분위기 좋게
그쵸.
이끌어가는
만드는 친구다.
네.
그런 이제 친구죠.
예.
어.
근데 이제 좀 이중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
<laughs> <laughs>
예.
그거는 아마 인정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함.
네.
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학생들도 알 건 알아야 돼요. 그죠?
네.
약간 물리학으로 치면 빛 같은 아이네요, 빛.
음. 어, 무슨 뜻이죠?
어, 빛의 이중성도 이제 파 입자성은 아니듯이 어, 이렇게
아, 빛의 입자수. 그치.
아.
입자수가, 어, 어, 어,
음.
어, 뭐 그렇게 비유를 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
우리 친구들이 농담을 또 재밌게 잘하죠, 여러분. <laughs>
판단은 학생들이 잘할 거라고 믿고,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
바이바이.